주방 살림의 질을 높여주는 아이템들 소개합니다. 만족도가 높아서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들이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저희 집 주방 보이지 않는 곳에 행주걸이가 있는데요. 보이시나요? 바로 무타공 접착 접이식 행주걸이에요. 원래 벽면에 붙여 사용하는 무타공 행주걸이인데 상부장 아래 안 보이게 붙여보았더니 너무 딱이더라고요. 필요할 때만 살짝 내려주기만 하면 되니 너무 편하게 잘 쓰고 있어요. 행주 널어놓기 애매해서 수전에 올려놓곤 했었는데 이젠 행주걸이에 널어 바짝 잘 말려 사용하니까 위생적이고 너무 좋더라고요. 사용하지 않을 땐 위로 올려주기만 하면 벽면에 보이던 걸이가 숨겨지니까 깔끔해 보여요. 오일병 어떤 제품 사용하세요? 원래 사용하던 양념병은 모양은 예쁜데 입구가 너무 작아서 답답하고 병 입구도 좁아서 세척하기도 어려웠어요. 오일병 스테인레스 부분은 녹이 슬기도 했었는데요. 쓰다가 버리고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았네요. 오일병 뭘 살까 고민하다가 제가 쓰는 설탕 양념병이 눈에 딱 보이더라고요. 사용한 지 2년 정도 되었는데 아직도 너무 깨끗하죠? 그래서 비슷한 제품 찾다가 코맥 글라스 실리콘 오일병으로 구입했습니다. 유리 재질의 착한 가격 좋고 일자형으로 그립감 너무 좋고 편리한 눈금 표시까지 있으니 흠 잡을 데가 없어요. 실리콘 입구와 뚜껑이 밀착되어 새지 않고 뚜껑 하나하나 분리되고 유리병 입구가 넓어서 세척하기 편리하고 실리콘 재질로 된 입구 덕분에 어떤 양념이든 아주 깔끔하게 똑 떨어져서 쉽게 pouring할 수 있어요. 300ml 제품 쓰고 있는데 작은 사이즈도 추가로 더 주문하려고 해요. 코맥 글라스 실리콘 오일병으로 양념들 정리해보세요. 정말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최고급 스테인레스로 만들어져 녹슬거나 변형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스텐 도마걸이. 싱크대 어디든 원하는 위치에 끼워 넣기만 하면 수납 공간이 되니 공간 활용하기 좋은 거치대예요. 싱크대 문도 잘 닫혀서 아무데나 설치해도 괜찮아요. 싱크대 상판에 도마를 그냥 세워두면 공간도 좁아 보이고 젖은 면에 세균 번식하기 쉬운데요. 이렇게 올려서 보관하면 위생적으로 좋고 숨은 공간 활용으로 정말 좋겠더라고요. 하부장에 남는 공간이 있어서 한번 설치해 보았는데요. 숨은 공간 활용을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할 필요가 전혀 없었네요. 도마 넣어두기 딱 좋아서 계속 하부장에 사용하고 있어요. 스텐 도마걸이 꼭 사용해보세요. 도마 보관하기도 너무 좋지만 도마뿐만 아니라 큰 접시나 쟁반 올려놔도 되고 행주나 지퍼백 보관 등 정리수납 용도로 정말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아무리 예쁜 색깔 고무장갑이어도 쓰다 보면 얼룩덜룩 색배임과 이염은 어쩔 수가 없나 봐요. 그래서 식품용 고무장갑으로 안정성 인증받은 모스트핏 끈질긴 고무장갑으로 바꿔봤어요. 와, 이름 그대로 정말 끈질긴 고무장갑 맞네요. 다른 분들 사용하는 거 보고 반신반의 하면서 구입했었거든요. 직접 사용해보니까 내구성이 강해서 진짜 쉽게 찢어지지 않고 색 배임도 잘 안되고 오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인체 친화적 니트릴 소재로 만들어져서 끓는 물에 삶을 수도 있다니. 소독까지 완벽하게 할 수 있는 신박한 고무장갑이에요.
고무장갑 아무데나 겹쳐서 걸어두면 물기가 그대로 있을 때가 많은데요. 위생적인 스테인레스로 제작된 스텐 집게를 한번 사용해보세요. 클립형으로 되어 있어 상부장이나 하부장에 끼우기만 하면 되고 위치 이동도 가능해요. 문닫힘도 잘 되고 집게 노출 많이 안 돼서 깔끔해 보여요. 두 개의 스텐 집게에 고무장갑 한쪽씩 딱 집어서 걸어두면 물빠짐이 좋아서 순식간에 마르고 위생적이고 정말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어요. 이제는 젖은 고무장갑 개수대에 널지 마시고 스텐 집게 고무장갑 걸이에 걸어두세요. 6개월 동안 컵 거치대만 몇 개째인지 몰라요. 물 받침대가 있는 거치대는 수납 공간이 너무 작고 실리콘 재질의 드라이 매트는 넓어서 많이 올려놓을 수 있으니 너무 좋긴 한데 물기 마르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리고 사용하고 나면 물자국이 많이 남아서 무조건 세척해서 건조시켜줘야 하는데 말려도 물자국이 많이 남는 게 조금 아쉬웠어요. 그래서 결국 돌고 돌아 본능에 충실한 스텐 재질의 컵 트레이로 바꿨어요. 스텐 304 재질로 녹이나 부식에 강하고 트레이 세척도 쉽고 non-slip 처리되어 있어서 흔들림 없이 잘 고정돼요. 세련된 디자인에 컵도 넉넉하게 놓을 수 있고 물 빠짐도 당연히 잘 되지만 건조도 잘 돼서 위생적이에요. 좁은 공간에 활용하기 너무 좋아서 개수대 옆이나 정수기 옆에 두고 사용하기 좋은 컵 거치대예요. 요리하는 걸 좋아해서 이것저것 자주 만드는 편인데 칼질에는 영 소질이 없어요. 채 썰기는 왜 이렇게 어려운지 채칼 없이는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 만능 채칼은 올스텐으로 묵직하고 올인원으로 여러 기능이 있어서 좋은데 채 썰다 보면 자꾸 야채가 걸려서 손으로 빼줘야 될 때가 많았어요. 슬라이서는 힘이 많이 들어가서 그런지 팔이 아프기도 하고 색 배임이 있어서 요즘은 잘 안 쓰고 있어요. 채칼 이것저것 써보고 제일 마음에 드는 옥소 굿그립 채칼 사용하고 있는데요. Y형 필러와 톱니 필러 이렇게 두 가지 쓰고 있어요. 컴팩트한 사이즈에 한 손에 잡히는 그립감이 좋고 non-slip 손잡이로 미끄러지지 않아요. 요즘 건강한 다이어트 하고 싶어서 당근 양배추 라페 만드느라 더 자주 사용하고 있는데요. 장시간 사용해도 손목 아플 걱정이 없더라고요. 단단한 야채 썰기는 기본이고 야채 손질부터 슬라이스까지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고 양배추 채 썰기까지 완벽하게 되는 만능 채칼이에요. 세척하기도 편해서 물로 헹구어주고 물기만 말려주면 되니까 관리도 너무 쉬워요. 요즘 당근 양배추 라페로 건강하게 다이어트 시작했는데요. 당근과 양배추 채 썰어 소금 살짝 넣어 10분 절여주고 올리브 오일, 레몬즙, 식초, 설탕, 홀그레인 머스타드, 후추, 파슬리 살짝 넣어 양념장 만들어주고 당근과 양배추 섞어 비벼주면 완성! 샐러드나 과일에 곁들여 함께 먹으면 새콤달콤 맛있는 다이어트 식단으로 이만한 게 없어요. 샌드위치로 먹으면 건강하고 간단한 한 끼 식사가 되는데요. 모닝빵에 넣어서 드셔보세요. 사 먹는 햄버거보다 더 맛있는 반전의 맛을 느끼실 수 있어요. 꼭 한번 만들어 드셔보세요. 저는 계속 원목 도마들만 사용했었는데요. 일반 나무 도마는 흠집이 정말 많이 났죠? 진작 바꿨어야 했는데 조금만 더 쓰자 쓰자 한 게 벌써 몇 년을 썼네요. 캄보 도마는 일반 도마보다 향균 효과가 뛰어난데요. 천연 원목이다 보니 관리 못하면 갈라지고 흠집도 잘 나거든요. 그래서 에피큐리언 도마로 바꿨어요. 48장의 우드 페이퍼를 겹쳐 압축시켜 슬림하고 강하게 만들어서 정말 가벼워요. 다른 원목 도마들보다 흠집이 적게 가고 흠집이 가더라도 깊게 패이거나 하지 않고 양면 사용 가능하니 실용적이에요. 표백 처리와 오일 코팅 없이 저온 압축으로 만들어져 고강도 고밀도의 내구성으로 냄새 배임이 적고 착색도 잘 안돼서 색 배임이 적어요. 세척도 간단하게 해주면 되고 물기만 잘 말려주면 오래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 식기세척기에 세척 가능해서 위생까지 완벽한 도마예요. 도마 하나로는 조금 아쉽죠? 그래서 가벼운 모도리 도마 추가했어요. TPU 소재로 만들어 탄탄하고 다른 실리콘 도마에 비해 칼자국이 잘 안 나네요. 색깔별로 용도를 나눠서 생선이나 고기 용도로 사용하고 오염이 쉬운 재료들 자를 때 따로 사용하고 있어요. 고기 자르거나 생선 손질하기 너무 좋고 따뜻한 물에 간단하게 세척 가능해서 정말 편해요. 끓는 물 부어서 소독까지 해주면 마음까지 개운해져요. 건조도 빠르게 할 수 있고 보관도 쉽게 할 수 있는 모도리 깔끔 도마예요. 저희 집은 식기세척기 말고는 건조대가 따로 없어서 컵 거치대와 다용도 도마꽂이 정리 거치대가 전부인데요. 스텐으로 만든 도마꽂이 정리대는 정말 튼튼하고 설거지할 때 다용도로 이것저것 올려놓을 수 있어서 오래 사용하고 있는 제품들 중 하나예요. 간격이 넓어서 도마들은 물론이고 쟁반들도 겹쳐서 건조시킬 수 있어요. 무거운 무쇠 냄비 뚜껑이나 식기세척기에 세척 안 되는 조리도구들도 세척해서 바로 올려놓을 수 있어서 정말 유용하게 잘 사용하고 있는데요. 저희 집 주방에 없어서는 안 될 거치대예요. 요리 집게 중에 가장 인기 많은 스텐 가위형 집게. 무거운 고기나 큰 재료들 집을 때 정말 좋죠. 가위형 집게와 함께 사용하면 더 좋은 304 스텐 요리 핀셋 소개해드려요. 앞부분이 바닥에 닿지 않는 구조로 만들어져 어디에 두어도 절대 바닥에 닿지 않아요. 힘들이지 않고 쉽게 집을 수 있고 스텐 304 재질로 녹이나 부식에 강하고 일체형 디자인의 앞부분이 얇고 미끄럼 방지가 되어 있어서 재료가 미끄러지지 않아요. 집게가 얇아서 섬세한 조작이 가능해 정말 잘 집어져요. 구이뿐만 아니고 다양한 요리에 정말 편리하게 잘 쓰고 있는 요리 핀셋이에요. 스테인리스 304 재질로 만들어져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스텐 계량볼. 눈금선으로 계량이 쉽고 위생적이면서 정말 가벼워요. 세심한 물코 마감으로 내용물이 흘러내리지 않고 양념장이나 주먹밥 재료 만들기, 각종 무침 요리할 때나 전 요리할 때 아주 유용하고 특히 계란물 만들 때 진짜 편해요. 계란말이 만들 때 계란물 주르르 흘러내리지 않으니까 깔끔해서 너무 좋아요. 겹쳐서 보관하기 좋고 쓰기 편해서 하루에도 몇 번씩 사용하는 계량컵이에요. 앞으로도 삶의 질을 높여주는 제품들 내돈내산으로 직접 써보고 남기는 솔직한 리뷰 많이 기대해주세요. 영상 속 제품 링크는 고정 댓글에 있으니 참고 부탁드릴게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